안녕하세요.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입니다. 2022년 11월 29일 농장에 들어가는 길에 유기견으로 보이는 개가 발견되어서 너무 놀랬거든요. 이게 2019년에도 저런 유기견으로 보이는 개들이 농장을 피해를 준 적이 있었다 보니까 혹시라도 농장에 또 피해를 끼칠까봐 하는 그런 좀 조바심이 생겨요. 평소에 지금 그때 이후로 2019년도 이후로 그 농장 사고 이후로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코코.
관리는 하고 있는데
역시.
그래도 사람이 하는 일이라 완벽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보시는 영상이 2019년 9월 21일 날 그때 두 차례, 그 9월 한 3일경쯤과 지금 9월 21일경에 요렇게 두 번 쳐들어왔었어요. 개들이 두 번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대부분의 닭들을 잃었었습니다. 그때 이후로는 이제 망을 뜯지 못하도록 좀 더 두꺼운 꺽망으로 교체를 하고 최소 1m 이상 구조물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개가 망을 뜯지 못하도록 또는 염소망이나 능력망을 설치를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관리를 미흡, 그러니까 그 제가 관리를 잘 못하는 지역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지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걱정이 되고, 그때 그 사건 이후로 좀 제가 좀 이게 닭 키우는 일을 질릴 수도 있어요. 대개들은 그렇게 그런 충격이라든가 이런 사건 사고가 생기면은 질릴 법도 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닭을 키우는 일을 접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또 많이 번식을 시키고 싶고 이런 것만큼 번식을 하고 싶은 그런 욕구도 좀 있고, 닭 키우는 일이 너무 또 즐거운 일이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많이 즐거운 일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너가 없다, 매너가 없어. 꼬셔야지.
<laughs>
어필을 해야지. 그냥 막 달겨들면 되나?
여하튼 이렇게 잘 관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저런 유기견이라든가 저런 사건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잘 관리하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코코야.
이상 어리버리 농부 청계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먹을 거 있으면 신호도 보내고.